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또 예배 드리고 계신 그곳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함께 읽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의 제목, 제목은 주님과 함께 비머네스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비머네스크. 네, 이 주님과 함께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근데 비머네스크 너무나도 생소한 단어이시죠? 예, 이 단어는 우리 오늘 이 새벽 삼육오 큐티 책에 나오는 내용의 제목입니다. 이 비머네스크라는 단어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책에 보면요, 이제 밥 비먼이라는 멀리뛰기 선수가 이제 어떻게 자신의 그 경기를 이끌어 갔는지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사실 이 밥 비먼이라는 선수는 그렇게 능력이 뛰어났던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뭐 능력이 있어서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아, 저 선수가 이번에 우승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예상하던 그런 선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올림픽에 출전을 했지만 결승전에 올라가기까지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었고 예선에서 겨우 거의 꼴찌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뭐 저런 선수가 있구나라는 정도로 생각하고 집중하지 않았던, 집중받지 못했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그 선수가 드디어 결승전에서 이제 멀리뛰기를 해야 하는데 그 순간에 이제 마음을 바로 잡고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이 멀리뛰기에서 우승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뛰었는데 그만 어떻게 되었을까요? 책의 내용을 보면 이전 기록보다도 약 오십오 센티미터 이상 더 멀리 뛰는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세계 신기록이 되어서 그는 그 세계 신기록을 갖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영광을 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선수의 이름을 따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업적을 이루었다. 보잘것없는 선수가, 기대감이 없었던 선수가 상상할 수도 없는 큰 업적을, 압도적인 승리를 이뤘다라는 말을 만들면서 비머네스크, 그의 이름을 따서 비먼이라는 이름에 네, 에스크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비머네스크라는 신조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비머네스크라는 단어를 이용하면서 자신의 삶에서 내 능력은 요 정도인데 나도 비먼이라는 선수처럼 생각을 달리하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그 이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비머네스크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자신들의 그 삶에서 때로는 승리를 이뤄내고 때로는 업적을 이뤄내고 때로는 성공을 이뤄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비먼이라는 선수의 이야기로 오늘 삼육오 말씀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비머네스크라는 그 단어가 또 다시금 새겨지기를 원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특별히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 주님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에서 비머네스크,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다라는, 나는 비록 내 자신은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주님과 함께할 때 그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자신의 비머네스크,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통하여서 이제 설립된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바울에게 많은 영향력을 받고 있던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영향력을 받아서 설립된 교회답게 바울의 사역에 많은 도움을 줬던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 지역은 무역으로 많은 이 성공을 거뒀던 도시 가운데 하나였고, 황제의 직속 도시 가운데 하나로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부를 얻을 수 있는 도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빌립보 지역에 세워진 이 교회는 다른 어떤 교회들보다도 물질적으로 조금은 풍요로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물질적으로 풍요로웠던 이 교회는 바울의 사역을, 선교 사역을 그 어떤 교회들보다도 사력을 다해서 도왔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애쓰고 힘썼습니다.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들의 이제 사역을 담당하고 있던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자신들에게 담임 목회를 하고 있던 이 사람을 보내서 바울을 위로하고 바울에게 또 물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보내고 있던 곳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그만큼 바울을 소중히 여기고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고 바울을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줬던, 후원하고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 이제 바울은 편지를 쓰는데 감사의 편지의 내용이 오늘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 절부터 읽어보시면 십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십일 절 한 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무슨 말씀이냐면 이 바울이 이제 빌립보 교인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물질의 도움을 얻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다시금 나를 생각하고 나를 위해서 헌신해 준 것에 너무나도 감사하다. 그리고 그동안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많은 도움이 있었으나 지금 한 몇 년 동안은 바울의 사역에 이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이 다가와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있던 상황 가운데 원인을 알 수 없는 어려움이 있어서 바울의 사역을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모든 부분이 회복되고 빌립보 교회는 다시금 우리가 물질을 가졌을 때 바울에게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되겠다, 바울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겠다, 선교 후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다시금 결단하고 바울에게 보냈는데, 바울은 그 물질을 받으면서 야, 너네 지금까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영향력을 끼쳤고 그 빌립보 교회를 설립한 사람이 바로 나인데 너네 물질로 인해서 조금 어렵다고 내 사역을 중간에 후원하는 것을 끊어버리냐? 이제서야 도와주냐? 라고 빌립보 교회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바울은 그들이 처음부터 자신을 도왔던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또한 더 나아가 이제 다시금 회복되어서 다시 자신을 도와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도록 자신을 생각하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준 그 마음이 너무나도 기쁘다고, 그리고 그동안 나를 위해서 애썼던 수많은 일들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도움의 손길에 감사의 말을 전달하며 더 나아가 십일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냐면, 그렇지만 나는 너네들이 그동안 도와주지 못했을지라도 나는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무너지거나 나는 지치지 않았다. 나는 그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자족하는 것을 배웠으니까 나에 대해서 너무 큰 걱정을 하지 말라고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오늘 십이 절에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나는, 나는 도움의 손길이 끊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가운데서, 주어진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이 다가와도 배고픔이 있었어도 비천에 처했어도 나는 이러한 것들에 연연하지 않고 나는 이러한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나에 대한 그런 미안함을 다 내려놓아라. 지금이라도 나를 다시금 생각하고 도와주는 것에 감사하니 나를 그동안 도와주지 못했던 그 시간들에 대해서는 너네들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도움을 받다가 도움이 뚝 끊겼어요. 그러면 이 늘 받던 도움이 없었을 때 사람이 살아갈 그 하나의 그 힘이 잃어, 잃어버린 건데 과연 그것이 괜찮았을까요? 제가 이제 대학을 입학하면서 이제 대학교 가기 전까지는 이제 할머니의 용돈을 받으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할머니께서 이제 자녀분들에게 저희 이제 삼촌 고모들한테 받았던 돈을 잘 고이 고이 쌓아 놓으셨다가 이제 제가 할머니한테 이렇게 손만 내밀면 아무 말 안 해도 됩니다. 손만 내밀면 할머니가 알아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주셔서 저는 늘 언제나 풍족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학을 가면서 할머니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 거예요. 늘 할머니 곁에서 살면서 거의 뭐 할머니를 은행 삼아서 제가 의지하며 살았는데 할머니를 떠나서 이제 도시로 와서 정작 돈이 더 많이 필요한 이제 나이가 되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돈을 얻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참 사람이 나쁜 것이 예, 괜시리 집에 전화해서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할머니에게 제가 짜증을 내더라고요. 당연히 할머니가 지금 나한테 찾아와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이제 시골이 너무 멀다 보니까 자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저희 할머니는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은행 업무를 보게 되면 저희 엄마가 꼭 따라가셔서 저희 엄마를 통하여 돈을 보내게 되시는데, 그럼 이거는 말짱 꽝이거든요. 엄마한테 받는 돈과 할머니한테 받는 돈은 각각 별개의 돈이었거든요. 예. 그럼 이거 엄마가 알게 되면 이 돈은 엄마는 할머니한테 받았으니 내가 더는 줄 돈이 없다. 예. 그러니 할머니가 저에게 몰래 돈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돈을 이 받을 수 있는 길이 끊기다 보니까 괜시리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막 예, 어리광을 부렸던 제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당연히 저는 그 도움이 당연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는데 그 도움의 손길이 끊기니까 이전에 도움을 주셨던, 용돈을 주셨던 할머니에 대한 그 감사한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안 주셔도 되는 건데, 당연히 안 주셔도 되는 건데 화를 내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더라고요.
오늘 이 바울의 입장에서는요, 이 빌립보 교회로부터 당연히 후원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말씀드렸듯이 바울을 통해서 설립된 교회입니다. 바울에 의해서 설립된 교회였고, 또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에 의해서 교육받은 사람으로서 빌립보 교회의 담임으로 세워진 사람입니다. 그만큼 바울은 그곳에 대한 자신의 지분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도움의 손길이 끊겼을 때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며 또 항상 늘 애쓰고 또 준비하였던 바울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제 다시금 그들을 통해서 도움의 손길이 왔을 때 그들이 자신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까봐 걱정하지 말라고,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으니까 나의 그 어려움에 대해서 미안해하지 말고 나의 어려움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는 메시지를, 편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말로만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일까요? 아니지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그는 정말로 그러한 비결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비결을 어떻게 이룰 수 있었냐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면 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무엇이냐면 비록 어려움이 있었지만, 비록 배고픔이 있었지만, 비록 여러 가지 사역에 부족한 궁핍이 있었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내가 절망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내가 그 안에 주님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 거대한 성과를 내는 부분뿐만 아니라 만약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그것을 견뎌내고 버텨낼 수 있게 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고난을 고통이라 생각하지 않고 고난을 축복이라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위기를 이겨내고 위기 가운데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기회를 얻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 지쳐 쓰러지고 낭망할지라도 분명한 것은요, 주님과 함께하고 계실 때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절대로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을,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힘을 주님이 능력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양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든지 연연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할 때 그 어디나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저 천국과 같은 복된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셨을 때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늘 언제나 부활의 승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내게 능력을 부어주시며 주님이 늘 나를 인도하여 주실 때 내가 하나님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에 따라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늘 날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감사하며 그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며 늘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감사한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각종 예물들마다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기도의 제목을 함께 올려드렸사오니 능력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응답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우리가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도록 주님 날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또 수요 말씀 강해가 오전에 있습니다. 오늘 또 오전에 나오셔서 함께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이영훈 목사님의 사역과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오늘 가지고 나오신 개인의 문제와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